네 번째 자작맵 업로드 해볼게요. 땅에서 발이 떨어지면 착지하지 않고 클리어. 볼 때마다 이상한데 착지 안하고 가면 돼요. 착지 안하고 가면 됩니다. 버전은 조심하고요. 언캔. 네, 뭐 맘에 투에도 언캔 다 돼요. 한번 점프한 이후에는 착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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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역점프하고요. 크레인 상태에서 쉘 점프 하면 됩니다. 에이. 왼쪽 콩나무 매달리고요. 좋아요. 요시를 타면 돼요. 가시 안 닿게 조심하시고 요시 타고요. 버너에서 나오는 불을 먹어요. 불을 먹고요. 폭탄 불 붙이고 길을 살짝 뚫어놓고 고드름 이렇게 살짝 피해주고 지나갑니다. 요시 내리고요. 미안하다 요시야. 온오프 스위치가 이렇게 켜지고 꺼지고 이러고 있는데요. 알아서 벽점프로 올라가면 됩니다. 타이밍 좀 보고요. 타이밍 좀 보고요. 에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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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. 바닥 착지하면 안돼. 아, 바닥 밟지 말고요. 오케이. 구름 타고요. 거의 끝났습니다. 거의 끝났어요. 고드름 피해주고. 이 대사를 몇 번 해야 되죠? 추가됐다는 걸 몇 번을 말해야 되겠니? 가시 2개 추가. 화살표 오른쪽에 추가. 살짝 배려를 해놨죠? 밑에서 점프.
좋습니다. 파이어. 고드름 피해서 왔다 갔다. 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! 에! 요시 내려. 타임 맞춰 점프. 네, 바닥 밟지 않게 조심하고요. 거의 끝나는데 지나갈 수 있을 것인가? 오늘은 피해줍니다. 이거 될 것 같아요. 점프! 주니어 한 대 밟아주고요. 한 대 더 밟아주고, 오케이! 지지각. 여러분, 여기서 근데 운 나쁘면은 점프하려다가 바닥을 밟아버릴 수가 있으니까요. 그냥 이대로 통과하는 게 안전합니다. 야! GG! 끝났습니다. 아, 코스명은 간단하죠. 날다. 코스 설명은 영어로 해줍니다. 아, no! 대문자 어디 갔어? 아, 나는 믿어요. 스펠링이 뭐냐? 내가 날 수 있다고. 재미 한방 장치 공략. 오케이. 오케이, 완성했습니다. 업로드 해가지고 마무리하고요. 코스 아이디는 요렇게 나왔네요.